오늘 말씀은 여호와께서 제사장들과 또 대제사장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먼저 1절에서 9절까지에서는 아론의 자손 중 제사장들에게 해당하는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백성 중에 죽은 사람을 만져서 더럽혀지지 않게 하라는 것이죠. 하지만 적용이 예외가 되는 것은 이 제사장의 부모와 그리고 그의 형제 그리고 자녀들이 죽었을 때에는 만지는 것을 허용을 했습니다. 5절에는 제사장들은 머리털을 깎아서 대머리 같게 하지 말며 자기의 수염 양쪽을 깎지 말며 살을 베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시 가난한 사람들이 누군가 죽었을 때 슬픔을 표현하거나 또는 또 죽은 자의 혼을 달래기 위해서 하던 행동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백성의 어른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본이 되어야 될 존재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모든 일에 있어서 가장 바른 모습, 거룩한 모습을 보여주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께 화제를 드리는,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역할을 맡은 자들이기 때문에 거룩함을 항상 유지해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할 때에도 창녀나 이혼당한 여인과 결혼하는 것은 금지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은 어떤 일에도 항상 본이 되어야 했고 조금의 흠이 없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백성들은 제사장들을 거룩하게 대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제사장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는 자들, 제사를 드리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을 거룩하게 대해야 되는 또 다른 이유는 여호와께서 제사장들을 거룩하게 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거룩하게 하시는 것은 제사장들만 거룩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도 거룩하게 하십니다. 백성을 거룩하게 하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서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들이 거룩하게 되는 것은 이건 말할 필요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성들도 제사장들을 거룩하게 여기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0절부터는 대제사장에 관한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에 대한 규례에서 제사장보다 더 엄격한 규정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 차이점은 부모가 돌아가셨을 때 제사장은 그 시체를 가까이 할 수 있지만 대제사장은 부모가 돌아가셨을 때조차도 시체를 가까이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할 수 있는 대상은 제사장은 과부와의 결혼은 허용되었습니다. 하지만 대제사장은 오직 처녀와만 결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족의 장래가 있다 할지라도 성소에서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대제사장에게 더 엄격한 규정이 요구되는 이유는 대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 단 한 명에게 주어진 매우 귀한 직분이었기 때문이었고 이 직분은 인간이 선출한 직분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명하신 직분으로 백성들의 죄를 대신하여 제사를 드리는 역할을 담당했기 때문에 가장 엄격한 거룩함이 요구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엄격하게 거룩함을 요구한 대제사장의 모습은 흠없고 순결한 대제사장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제사장과 대제사장에게 요구되었던 규례를 우리에게는 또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먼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영적으로 제사장이 되었다라는 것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에서는 성도들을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나라다. 성도들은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직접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제사장이 되었기 때문에 성도들도 역시 거룩함에 대한 요구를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동네 식당에서 밥 먹을 때는 옷차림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정말로 편하게 입고 먹을 수 있는데 우리가 좋은 식당에 갈 때는 그만큼 옷차림도 신경을 쓰고 또 가서 먹습니다.
우리가 하다못해 식당을 갈 때에도 이런 차이가 존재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간다라면 우리가 세상에서 죄 가운데 뒹굴면서 살다가 그렇게 나갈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 되었다라면 우리에게는 그만큼 요구되는 거룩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직분은 그에 합당한 자세를 요구합니다. 성도들에게 요구되는 거룩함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목회자에게 요구되는 거룩함이 있죠. 우리 모두에게는 성도라는 직분에 대한 요구되는 거룩함이 있고 또 교회 안에 세워진 직분자로서 요구되는 거룩함이 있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성도라는 직분, 또 교회 안에서 주어진 그 직분에 맞춰서 그에 요구되는 합당한 거룩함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마음대로 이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거룩함을 위해서 그 거룩함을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사장들과 또 대제사장에게 요구되는 그 거룩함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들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성도로 불러주셨으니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되는 거룩함을 우리가 지키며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그 거룩한 직분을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